참 감사하게 생각했던 했던 것은 이 사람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하는구나. 이 역사를 다 보면서 나이브하지 않고 신중하게 차근차근 실수하지 않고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발견하게 되는데 인터뷰한 게 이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단을 하나로 합치게 될 것입니까? 그래서 이 사람 말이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다. 교단 두 교단이 하나로 합쳐가지고 하나가 되면 좋은 거지만 두 교단이 하나로 섣불리 합치면 세 교단이 될 수가 있다. 오히려. 예, 기존에 있던 교단에 남아있으려는 사람, 남아있으려는 사람과 그리고 합친 사람 하나, 둘, 세 개로 더 분화가 되는 경향이 있다. 그게 이제 한국 기독교에서 그대로 나타났던 일이에요. 나눠졌다가 다시 합치자 그러니까 또 세 개가 돼버려요. 또, 또 합쳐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는 못 합치겠다. 그러니까 점점점 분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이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난한 문제다. 또 하나는 신학교도 합쳐야 되고 이 학교 두 개가 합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뭐 다른 우리가 지금 출판부 하나 합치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는 끝없는 문제가 양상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문제다. 그것을 알고 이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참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아마 한 사오십 년 걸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분열은 아쉬운 거지만 이게 당장 이렇게 죄기 때문에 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살 하는 거 되면 좋고 은혜 가운데서 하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니까 어 제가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번엔 이거는 역사를 공부를 하는 거구나. 그만큼 전통이 있으니까 이걸 그 네덜란드에서 많이 분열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네덜란드 교회도 여러 가지 교단이 있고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더 조심하는 건데 우리 한국 교회는 그런 모델이 없어요. 분열했고 이제 좀 합동측도 이제 옛날에 나갔던 사람들 다시 막 합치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 좋은 의도는 아니에요. 무슨 우리가 하나 되자 합치는 거보다는 교세를 더 키우기 위해서 막 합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 역사가 짧아서 경험이 짧아서 이게 느슨해요. 그렇게 해서 막 합쳐놓으니까 이쪽 교단에서 안수받은 사람, 이쪽 교단에서 안수받은 사람 커리큘럼이 틀리고 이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무르익어야 돼요. 어쩔 수 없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어린 교회다. 어렸는데 너무 어린 시절에 너무 많은 풍파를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문제가 일어나서 우리 모든 신자들이 교단과 교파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 교회사를 놓고 볼 때 교단과 교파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허락인지 허용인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인간의 죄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 세계로 나가라는 어떤 계획 아래서 하나님의 다양성을, 민족의 다양성을 허용했듯이 교파의 교단 다양성을 허락하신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어떻게 이 각자의 특징을 잘 살려가면서 연합할 수 있을 것인가. 청설모에서는 우리 각 다른 교단 목사님들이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는지 몰라요. 우리의 룰이 있잖아요. 자기 교단 거 자랑하지 않기. <laughs> 하지만 그 교단의 특징을 설명해주면서 우리가 많은 유익을 얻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어떤 교단 연합의 에티켓인데 교단의 차이를 인정하기 때문에 이것이 연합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마음이 좋아서 그런 거라고요. <laughs> 본질을 추구하는.
어.
다음 주는 안 그럴지 몰라요.
어, 본질을 추구하는.
교회 연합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교파와 교단의 이해를 하고 그 안에서 연합을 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요 이해가 없으면 연합하기가 힘든 것입니다.
음.
다 모여가지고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된다 그러면 그건 불가능한데 다 모일 수가 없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레이어가 있다고 한다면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레이어가 있겠죠. 기독교라는 정체성. 그 다음에 조금 양보를 해도 되는 것들, 그 다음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들, 일반적인 것도 있겠죠. 우리가 다른 종교와 연합할 때 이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교랑 연합할 수 있습니까? 불교랑 연합을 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근데 연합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불교랑 하나가 되는 건 아니고 연합 활동을 할 수 있습니까? 연합해서 뭔가 일을 같이 할 수 있습니까?
뭔가 어떤 공동의 이슈가 생길 수 있, 그 본질이 아닌 거가 있으면 있, 있을 수도 있겠죠.
언제 한번 우리가 해봤습니까? 그렇게? 천구백십구 년에 독립운동 때
어, 그 독립운동 때 했지.
기독교 대표들하고 하고 천도교 대표자들하고 불교 대표들 다 모여가지고 스님과 목사가 다 모여가지고 독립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음, 국가적인 문제.
독립운동을.
음,
거기에서 무슨 기도하자고 안 하고 다 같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서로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독립선언서를 작성했단 말이에요. 불교랑 연합할 수 있니? 연합활동할 수 있냐? 할 수 있다. 자기네 정체성을 인정하고 너 스님 빨리 전도해, 개종해 이러지 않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지역사회 봉사라든지 나라를 섬기리라든지 우리가 같이 연합할 수 있는 게 얼마든지 있단 말입니다.
음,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지금 연합이라는 걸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스님 만나면 전도해야 되고 카톨릭 수녀 만나면 수녀님 빨리 수녀 나오세요. 이렇게 막 수녀한테 전도하니까 말이 대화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장로교랑 순복음교는 연합할 수 있습니까? 장로교와 순복음교회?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하나가 되진 않아요. 그러면 불교가 되는 게 쉽습니까? 아니면 순복음교랑 같이 연합해서 활동하는 게 쉽습니까?
수고가
더 많은 역할을 우리가 같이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부활절 연합예배라든지 우리는 독립운동뿐만 아니라 부활절 연합예배도 순복음교랑 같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퀴즈. 그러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과 통합 측, 고신 측은 연합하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쉽죠.
더 쉽죠? 거의 이 정도라고 할까요?
거의 많은 부분에서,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지금, 지금 고신, 합동, 통합은 장로교거든요. 장로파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교단들은 장로파 안에서 연합할 수 있어요. 실제로 지금 이제 칼빈 탄생 오십 백 주년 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음.
기념회 세미나. 그럼 칼빈은 다 이쪽 장로교의 어떤 분들 보니까 어떤 교파든지 신학자든지 칼빈 세미나에 다 몰릴 수 있단 말이에요. 교단 연합 어떨 것인가? 첫째로는 차이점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레이어 안에서 같이 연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좀 더 비슷한 교파는 좀 더 더 많이 연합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길 거고, 그거는 교파를 차이를 알면은 우리가 어디까지 연합할 수 있는지, 어디가 달라서 여기는 그냥 건들지 말아야 되는 건지 분명하게 드러나죠. 자기 파끼리는 더 많이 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설모에서는 교단의 연합을 안 하잖아요. 우리가 목사로서 어, 교파도 틀리지만 그래도 같이 목사끼리 연합을 하잖아요. 기독교 시애틀이나 한인이라는 또 공통점이 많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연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침례교 목회자끼리는 좀 더, 더 깊이 하죠. 침례교 목사님들 연합회가 또 따로 있잖아요. 더 많이 교제를 하잖아요. 우리 개혁교회도 마찬가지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은 침례교끼리 너네끼리만 모이냐? 개혁교회는 니네들끼리만 모이냐? 나도 가자. 그런 게 아니라 우리끼리 모여서 할 얘기가 따로 있는 거예요. 우리 교단 얘기가. 그럼 더 긴밀하게 연합을 하지만 교단은 틀리죠. 또 하나 마지막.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 교인들 하나가 돼야 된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한 교회 사람이란 말이에요. 한 교파의 교단의 한 교회 식구들이란 말이에요. 한 뭐입니까? 한 가정교회 구역 식구잖아요. 구역 식구들 한 대여섯 명 가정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왜 그 사람들이 왜 집을 따로 사야 되죠? 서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인데 신학도 틀 똑같고 교회도 같이 가는 사람들인데 왜 그 구역도 같은데 왜 집집마다 끝나면 각자 집으로 가요?
음.
하나 뭉쳐 살아야지. 그러면 분열이 죄라면 각자 집으로 가서 자기 가정을 또 일구는 게 하나님 뜻 아니에요? 그냥 같이 뭉쳐 사는 게 아니라 그 가정 나름대로 가풍이 틀리단 말이에요. 목적이 틀리고 다양성이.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고기를 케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은 작은 교회예요. 그 작은 교회를 우리는 한꺼번에 연합을 시키지 않잖아요. 인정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교, 구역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교단도 다름을 인정해줘야 된다. 이것이 그래서 종교단이 다를 때는 조금 연합하고 교파가 같을 때는 더 많이 연합하고 교파 안에서 다, 교단끼리는 좀 더 많이 연합할 수 있고 같은 교단끼리는 더 많이 연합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차이는 분명히 있는 것이다. 이것이 어떤 기본 원리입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그런데 현실은 우리 한국교회 현실은 좀 다릅니다.
장로교와 순복음교회가 가깝습니까? 아니면 아니 합동 측하고 순복음교회가 가깝습니까? 아니면 합동 측하고 통합 측이 더 가깝습니까? 합동 측 교회는요, 통합 측 교회 목사님이 오지 못해요.
음.
통합 측 교회가 있었던 그 백 주년 기념관 장학고에서는 우리가 합동 측 목사들이 결혼식도 안 빌려줘요.
음.
근데 순복음교회는 사랑의 교회 와서 조용기 목사 설교도 하고 사랑의 교회 목사가 조용기 목사 순복음교회 와서 설교도 한단 말이에요.
제가
교파도 완전히 틀린데 더 멀고 그리고 오히려 말하면 알미니안주의에 가까워요, 순복음교회는. 그런데 오히려 가깝고 합동과 통합 진짜 현재 교단은 서로 싸우고 반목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역사를 알아야 되죠. 이게 싸웠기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그래서 이건 정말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실질적인 교단을 연합하면 어떻게 되느냐. 같은 교파끼리 연합하는 게 더 쉽다.
음.
그래도 못한 건 합동과 통합은 정말 회개하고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연합을 해야 되지만 장로교 목사, 통합 목사님도 약간 우리하고 메시지가 틀리거든요. 하물며 순복음교회 목사님을 우리 교단에 강단에 세우면은 이것은 사실 좀 굉장히 좀 혼란의 여지를 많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분이 와서 다른 메시지 전하면 교인들은 혼란에 빠지잖아요. 여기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믿고 또 이쪽으로 방향을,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쭉 나누는 전통인데 전혀 다른 소리를 해버리면 성도들이 혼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연합하는 것보다는 백 주년 부활 기념회라든지 부활절 연합예배 때 그때 한두 번 모이는 거는 그건 할 수 있는 거죠. 교파끼리 다양하지. 하지만 그렇게 막 강단교를 갖다가 막 이 사람 저 사람까지 해가지고 하는 건 지금 좋은 현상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성도들은 어, 순복음교회가 우리 교회에 와서 하니까 우리가 드디어 연합이 되나 보다. 이런 나이브한 생각을 우리 목사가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통합하고 연합을 해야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이제 통일, 통일 문제에 대해서는 어, 많은 선교단체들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의 기독교를 세우자. 여러분들이 좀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신학을 했고 교회를 알기 때문에 그거 아니다. 근데 선교단체에서는 간사님들이나 대표자들이 교회를 모르기 때문에 이 사정을 모르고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어떤 강의들은 교회의 실제하고 괴리된 것 때문에 교단이 안 움직이는 거죠. 도움이 전혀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이 교단이 아니면 장로 교파가 또 하나 뭉쳐가지고 어떤 연합사업으로 각 지역 공부방 사업이라든지 뭐 이런 걸 같이 할 수 있겠는가, 이런 거 고민하면 정말 그건 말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해야지 실제적인 연합운동이 벌어질 수 있을 것이다. 예, 성결교 출신 부흥사 이성복 목사님이 일제시대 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말씀하시기를 신앙 나부랭이는 던져버리고 성경만 보고 성령만 받으면 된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더 문제 해결력이 없어진 것입니다. 신학과 교회 역사를 안 배우니까 이걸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분열은 그냥 다 나쁜 거네. 하나 되게 해야 되는 말씀에 어긋난 거네. 이렇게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대안, 예, 자기 교단 정체성 교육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한, 그렇게 하면 교인들 안에서 교단 연합에 대해서 문제가 나올 텐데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교회 갱신 문제도 자기 교단 법이 있는데 그 교단 법에 따라서 해야 된다. 숭의교회 김동호 목사님 계신데 저는 그분 뭐 좋아하는 분입니다만은 하나 이제 커멘트를 할 것이 있으면 그 교단에서 목사 장로제 임기제 하잖아요. 그것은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씨아이씨 교단에서는 그건 법으로 정해져 있는 교단이에요. 근데 한국의 통합적 헌법을 보시란 말이에요. 장로 합동측 통합도 마찬가지로 헌법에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그냥 개교에서 야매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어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단, 그 교단에서 어른들이 하는 것은 만약에 그렇다면 중지를 모아서 헌법의 질서를 따라서 헌법을 고쳐서 해야 되는데 잘 안 고쳐지겠지만 그런 방법을 따라서 해야 되지 이렇게 야매로 하면 안 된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건 파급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건 교단 법에 의해서 어긋나는 거기 때문에 안 된단 말입니다.
침례교를 맞아야겠네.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독립교, 독립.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독립교단을 나가서 했어야 하면은 오케이. 그리고 헌법을 따라 만들면. 그러니까 이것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맞는, 정말 정말 안 되면 여러 교단 중에서 자기가 맞는, 자기 신학과 믿음에 맞는 교단을 선택해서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건데, 우리가 사실 그 기득권과 고유 전통 안에서 갈등을 하고 있는 거죠.
네임밸류를 만드는 거지.
그 다음에 개혁을 위해서 하려면 기존 교단에서 질서 안에서 추구하든지 아니면 새로 만들든지 결단을 해야 되는 거지, 이 안에서 이렇게 하면 그 교단이 혼탁해져서 문제가 발생할 때 어떻게 풀 길이 없어져요. 한국에 전도사제도 없잖아요. 교단 헌법에.
음.
근데 전도사를 막 세워놓으니까 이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전도사들은. 권사제도도 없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없는 걸 막 만들어내는 거야, 교단은. 그러니까 한국은 법도 엉성할 뿐만 아니라 법도 안 지켜요. 그러니까 이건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한국교회 문제점은 뭐냐면은 온갖 교단에 좋은 거를 다 짬뽕하려는 경향이 있어요.